네. 뭐 우리 노민 씨 명예 경찰관이자 네. 남원 또 홍보 대사로서도 네. 누군가의 목소리를 대표해서 대신 내주고 아, 있잖아요. 정말 그 지연 씨가 정말 질문 잘 했는데요. 네. 예전에 성폭력, 가정폭력, 학교폭력, 부정불량시범 근절을 위해서 음, 음. 범 국민 차로 국가와 국민이 함께 뛰고 있을 때 네. 제가 사대학 근절 홍보 대사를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는 도중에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네. 경찰청에서 명예 경찰관으로 신분증, 음 정복 다 의상을 제공하면서 명예경찰로 이쪽이 됐고 아 2015년도에 순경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명예경위입니다. 무궁화 하나 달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남원에 네. 그 중앙경찰학교가 지금 집시하기 위해서 전라북도 자치경찰뿐만 아니라 굉장히 노력 중이거든요. 남원시도 사실 중앙경찰학교가 지금 아산과 예산거세 군데에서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타당성 예비 타당성을 비춰 봤을 때 남원은 평지 국유지가 99%예요. 음. 그러니까 땅을 사서 네. 산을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 2700억이라는 그 돈을 네. 저 저기 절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다른데는 산미래야지또 어. 사유지를 돈 주고 사야죠 네. 이게 어마어마한 돈 비용이 들어가는데 음. 남은은 평지예요. 그런데 아. 지금 따지고 보면 제주도부터 영호남 이렇게 봤을 때 가운데가 남은이래요 서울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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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까지 봤을 어. 때. 그래서 남원이 남원이 중앙 경찰학교에는 이번에 반드시 유치해야 한다. 네, 명의 경찰관으로서 홍보 좀 했습니다. 이 내용을 저희 전북 교통 방송으로 보내서 남원 시장님이 들으실 <laughs> 아, 수 그래요? 있게. 아유 뭐 그냥 툭 하고 들였는데 네. 줄줄 나오시는 아, 그 네. 정도로 네, 홍보대사려면 음. 지금에 있는 중앙 경찰학교가 30년 넣든 낙후돼 있고 어. 지금 새로 이신 건물을 쳐서 참단 네. 아닙니까? 그럼요, 그럼요. 경찰 교육도 정말 AI 시대인데, 네. 그래서 빨리 그게 완공이 돼서 아오. 새로운 경찰관들이 새로운 환경 속에서 음. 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발판을 말해줄 수 있는 것이 남은 경찰 학교를 유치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여러분과 오늘 깜짝 초대해서 가수 노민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중앙경찰학교는 나와드라!